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 붕어 미끼 중에 글루텐 미끼 활용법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수온이 낮았을 때는 생미끼가 인기를 끌다가 이제 수온이 올라가는 산란철이나 이런 때는 이렇게 글루텐 미끼가 이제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어, 곡물성 이제 떡밥도 잘 먹히지만 이렇게 글루텐이 잘 먹힙니다. 글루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설명해 드릴 거는 어, 바닐라 글루텐하고 최근에 인기가 좋은 어, 옥수수 글루텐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보통 어, 개별 포장으로 백 씨씨 정도의 어, 양이 있습니다. 글루텐이. 어, 물과 배합법은 일 대일 배합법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글루텐 백 씨씨에 물 백 씨씨인데 보통 이렇게 물을 붓는 그러한, 어, 표준 권장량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이 글루텐을 먼저 붓고 그 다음에 물을 넣어주면 되는데, 보통 이걸 한번 백 씨씨니까 한번 재어볼게요. 이게 계량용 컵인데 한번 보시면 먹어보겠습니다. 자, 자, 뭐 거의 정확하게 백 씨씨 정도가 됩니다. 한 봉 다 했죠? 백 씨씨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대일의 배율이기 때문에 이걸 붓고, 어, 물도 백 씨씨만큼 부어주면 되는데, 어, 이 계량컵이 없을 경우에는 보통 이 표준량까지 물을 부어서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담아 볼게요. 어, 요 정도보다는 더 부어야 되겠죠? 자, 이건 많고, 이것도 많고, 요 정도, 어, 거의 요 정도 수준이죠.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손을 누르면 더 많을 수도 있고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계량량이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면 이렇게 계량컵을 가지고, 어, 여기가 백 씨씨거든요. 가득 된 게 백 씨씨입니다. 씨씨 표시가 있는데 어, 여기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이쪽에 눈금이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팔십, 구십, 백이 여기가 가득하면 백입니다. 그래서, 어, 백 씨씨를, 여기 백 씨씨거든요. 백 씨씨를 여기다 이렇게 부어가지고 부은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저어줍니다.
정말 이렇게 저어주면 자꾸 이렇게 눌러주면 공기가 빠지면서 어, 찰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점도가 조금 점도가 연하게 쓰려면은, 어, 백 씨씨보다 물을 조금 더 넣어주고, 어, 점도가 좀 강하게 쓰려면은 한 팔십 씨씨 정도 물을 넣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공기를 빼준 다음에 넣어주면, 어, 조금만 기다려주면 이제, 이제 찰기 좋게, 찰기가 좋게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만들어졌죠? 크기는 바늘을 감쌀 정도 크기면 됩니다. 어, 작게, 어, 요 정도 해가지고, 어, 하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바늘이 있죠? 바늘에다가 바늘을 감싸고, 바늘을 감싸서 자꾸 이렇게 몇 번 눌러줍니다. 눌러주면 바늘을 감싼 형태가 되죠. 이렇게 미끼를 활용하면 됩니다. 물속에 나서, 물속에 가서 글루텐이 불어, 불, 불면서 이게 크게 보이기 때문에 붕어 입질이 좋아지고, 어, 너무 크면은 안 되니까 바늘을 감쌀 정도 크기면, 어, 괜찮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옥수수 글루텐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아까 바닐라 글루텐하고 사용법은 비슷합니다. 어, 일단 이게 백 씨씨의 양이거든요. 백 씨씨 양이니까 백 씨씨의 양을 붓고, 그 다음에 물도 일 대 일로 배합을 해줍니다. 가지고 반죽을 하는 거죠. 어, 근데 반, 바닐라 글루텐과는 좀 다른 게 뭐냐면, 왜 점도가 찰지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바닐라 글루텐은, 어, 뭐 일 분 안에 공기가 빠져가지고, 어, 찰져지는데, 이 옥수수 글루텐은 조금, 어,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릇 한 구석에 좀 모아 놓은 다음에 한 일 분 정도 지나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잠깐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물과 반죽을 한 다음에 한 일 분 정도, 어, 지났는데요. 보시면은 이게 조금 아까보다는 이게 찰져 있습니다. 찰져 있죠. 이렇게. 그래서 미끼로 쓰기에, 어, 적당한 점도가 됩니다. 어, 이것도 아까 마찬가지겠지만, 어, 바늘의 크기보다 바늘을 감쌀 정도 크기면 되고, 어, 바늘에 오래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바늘에다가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이렇게 자꾸 이렇게 눌러주면 되죠. 눌러주면 이렇게 공기가 빠지고 이렇게 바늘에 오래 붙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외바늘에 글루텐 하나만을 사용해도 되고, 어, 지렁이와 짝밥 미끼를 사용해도 되고, 떡밥과 짝밥, 짝, 짝밥 미끼로 사용을 하시면, 어, 붕어 미끼로 아주, 어, 좋은 미끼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일단, 어, 오늘은 글루텐 미끼에 대해서, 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어, 이제 수온이 올라가는 이제 시즌이다 보니까 글루텐 미끼가 이제 앞으로 잘 먹힐 겁니다. 붕어, 어, 낚시 가셔서 글루텐 미끼 잘 활용하셔가지고 꼭 대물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 글루텐 미끼 사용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